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자, 일단 이쪽이 강지님, 이쪽이 이제 투수쿤들이에요.
네. 어허.
근데 이제 투수쿤들한테 좀 말을 해줄 게 있는 게, 그 강도단은 들으세요. 이제 메모하세요. 메모할 준비.
메모, 메모.
자, 강지님한테 급발진으로 개기다가 뼈 맞을 수 있어요. 우리 강도단들은 강지님한테 너무 급하게 개기지 말고 설계해서 개기라 이 말이야.
강공지주 예뻐, 강공지주 예뻐, 강공지주 예뻐, 오 princess.
제발.
강공지주 예뻐, 강공지주 예뻐, 강공지주 예뻐, 오 princess. 강공지주 예뻐, 강공지주 예뻐, 강공지주 예뻐, 오 princess. 강공지주 예뻐, 강공지주 예뻐, 강공지주 예뻐, 오 princess. 강지님은 말이야, 정말로 예쁘셔.
아, 제발 이런 거 만들지 마.
도네를 주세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 너 이런 거 어디서 찾아오니 대체? 이거 뭐야?
이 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제가 직접 한번 보겠습니다.
강지 애교 들어 전방에 귀여운 애교 발사.
아, 강지 애교 못해. 아.
강지.
미친 것 같아 진짜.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강지님한테 상담받고 싶은 게 있어서 제가 대학 진학하고 나서 진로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봤는데 잠깐, 전화가 어딨지?
야, 빨리 찾아!
어라?
왜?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디지? 아, 여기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뭐 말하려고 했죠? 까먹었네요. 아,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안녕.
미쳤나봐 진짜. 와, 진짜 씨. 와. 와. 와밖에 안 나온다 씨. 와.
뭐야? 어? 그 표정은? 억울해? 어? 억울한 거야? 마, 인생은 고통이야. 몰랐어?
오빠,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띠드버거 사주세요. 띠드버거.
뭐야?
있지. 쓰다듬어줘.
아씨.
안 돼?
이 새끼 누구야?
그럼 안아줘.
미쳤나?
이랑이도 안귀요미, 이랑이도 안귀요미.
아니 나쁜 놈들아, 아픈 사람을 이렇게 후려패냐. 너희들은 상도덕도 없어.
야, 근데 잘 만들었긴 한데 좀 당황스럽네.
혹시 뭐 지금 뭐 들으시면서 다른 분 혹시 생각나시는 분이 있으면.
꽃핀 언니.
꽃대피지. 자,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조강지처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조강지처. 자, 조강지처가 좋더라. 자, 왜 그러냐면 꽃핀님이 머리 잡고 캐리합니다. 여기는
그쵸.
꽃핀님이 뭔가 진행하고 나서 뭔가 돌아설 때 이제 끝마무리 질 때 뒤에서 이제 잘 정리하는 거야. 먼지 털고, 예, 깔끔하게 착.
아, 강지야, 미안하다. 동생이라고 받을 수가 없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언니 힘 장사십니다, 언니.
봐줬네. 아, 고맙다, 강지야. 또 이 언니 기다려주네.
아.
에이.
<laughs>
<laughs>
그래서 꽃피님과의 케미 같은 경우는 처음과 끝만 강지님이 잘 마무리해주면 중간은 알아서 꽃피님이 캐리할 터이니 잘 해주길 바라고. 제가 조강지처라고 처음에 좀 강조를 해드렸는데 진짜 그만큼 뭐 지금 여기서 뭐 딱히 꼬집을 건 없어요. 자, 깔렸습니다. 이쪽 강지님, 이쪽이 마제님인데 책임감이 조져요. 그래서 강지님이랑 있을 때 거의 약간 야, 거기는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해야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딱 거기까지. 나보다 열심히 으쌰으쌰 끝나고 아 고생했어 꺼져. 약간 이런 느낌. 끝을 볼 때가 아주 확실하다. 애매하게 끝나지 않을 분이라서. 근데 정말 알맞게 깔렸어요. 마제님만 만나면 거의 스팀팩 꽂은 느낌이에요. 왜 이분만 만나면 각성 상태가 될까? 왜 그럴까?
그 마제님이 강공지주 만드신 거예요.
사실 저도 궁금해요.
외쳐! 강공지주! 아!
그런 것이다.
아, 소다나. 아, 발라당 들어해. 아, 우리 마자님.
이거 뭐야, 씨.
거거공주님, 거거공주님, 강진님 방송에 알람이 울리면 컴퓨터를 켜고 공주를 기다려요.
아, 미쳤나봐.
강진님이 오시면 지갑을 털어서 투입 충전한 뒤에 딜링 도네를 하죠. 공주님이죠. 누가 뭐래도 공주 공주 그리 말해도 아름다우셔.
아, 소름 끼쳐. 아, 닭살 돋아.
공주님 공주님 조심해요. 강진님 꼭 약속해줘요. 이 세상 남자를 전부 홀리지 않기로. 누구보다 예쁜 강진님, 누구보다 귀여운 강진님, 연예인보다 예쁜 강진님, 거거공주님, 거거공주님, 겨드랑이 패티시 강진님, 애교하는 강진님 귀요미, 강지여신님은 공주님, 거거공주님.
뭐야, 이건. 어머, 씨.
죄인을 데려와라. 저놈이 공주라 했다. 강진님께서는 공주란 말을 싫어하신다. 목을 베어버린 뒤 강진님께 바치거라.
아니, 이게 뭐야.
그것이 바로 우리에겐 영광이다. 간시나무이거라. 강진님 딜 맞으신다. 목숨 걸고 보호하라. 그게 숙명이다. 자, 숙청하라 딜링하는 녀석들을.
그림은 누가 그리는 거야?
죄인을 데려와라. 저놈이 공주라 했다.
아, 이게 왜 방송인한테 이런 걸 시키냐, 이게 왜 재밌냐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 재밌더라고. <laughs> 아, 그 맛을 알았어. 그 맛을. 아, 이게 난 솔직히 다른 방송도 잘 구경도 안 다니는 편이고 친한 방송인들 해봐야 잠깐 들어가서 인사만 하고 나오고 이랬는데 나 거기서 스트레스를 좀 풉니다. <laughs> 아, 이게 이 스트리머 갈구면서 받는 그 재미를 알겠더라.
방송 시작하고 몇 년 만에 드디어 알게 된 그 맛.
뭔 소리야? 없어, 강형 지금. 겁나는 말 하지 마라. 아, 그 형 생각보다 성격이 있고 그렇다.
<laughs> 아니, 스트레스가 좀 풀리더라고, 갈구니까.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노래 개 좋네.
함께 도래하는 거야.
개 잘 부르네.
너와 나도 지갑 열고 우리들 모두의 돈을 모아서 거센 욕설 높은 별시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포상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강공지주.
아니, 요새 왜 이렇게 자기 개발해? 트수야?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